내년도 열리는 도쿄올림픽에 욱일기가 등장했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욱일기 사용을 반대하자는 한인들의 백악관 청원이 오늘까지 6만 7천여 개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10만 개가 안 될 경우에는 백악관은 아예 답변조차 하지 않습니다. 마감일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백악관 청원에 꼭 동참해야겠습니다. 먼저 이원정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내년 7월 개막하는 도쿄올림픽. 일본은 전범기인 욱일기 사용을 강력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조차 일본의 욱일기 사용을 묵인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달 24일부터 시작된 욱일기 반대 백악관 청원. 하지만 아직까지 6만 7천 개에 불과합니다.
다시 욱일기를 들고 나왔다는 것 자체는 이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은 없지만은 모이면은 그 힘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어떠한 방법으로 하든 꼭 우리가 제지하고 저지를 해야만 합니다. 2세나 3세 또 주류사회 다른 외국 사람들을 위해서 영어판으로 만들었고 욕심 같아서는 사실
10만 개의 청원이 충족될 경우에만 백악관의 답변을 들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한인사회 청원 열기도 당초 예상보다는 저조하다는 지적입니다.
우리가 이게 아직 홍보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홍보가 돼 있다 하더라도 참여를 해야 되는데 참여도가 떨어져요.
욱일기 반대 백악관 청원 마감은 오는 24일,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3만 2천 개 이상의 청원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영문 동시에 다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LA 사시는 또 오렌지 카운티 사시는 이 미국에 사시는 우리 모든 동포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좀 이것을 이번에 꼭 좀 해결했으면 하는 그런 좀
일반 한인들은 욱일기 사용을 반대하는 한인들의 강력한 뜻을 반드시 보여줘야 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올림픽에서 이용한다는 거는 제 생각으로는 그건 좋은 그 사인이 아니라고 보고요. 독일이 옛날 나치 Germany의 그 깃대를 쓰는 거하고 똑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반대를 합니다.
우리가 모두 서명해서 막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이 적극적으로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나치 깃발 같은 전범기를 허용할 경우에는 올림픽 정신까지 훼손될 수 있다는 것이 한인들의 하나같은 주장입니다.
딱 맞춰놨고 그래서 사진 두 장만 가지고 있어도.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